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이글벳이고요. 종목 코드는 04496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6일 오후 12시 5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글벳 오늘 좀 상승이 또 나와주고 있네요. 살짝 한 1% 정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 부분이고, 오늘 같은 경우 5일선에 살짝 걸리고 있네요. 5일선, 이 초록색 5일선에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다. 그래도 어쨌거나 현재 이제 반등을 다시 이어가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V자로 반등이 한번 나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주봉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 주봉상 이번 주 굉장히 잘 이어가고 있죠. 요 윗꼬리를 목표로 한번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9,100원까지 한번 이렇게 올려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으로도 볼 수가 있겠고, 이제 월봉으로 보았을 때도 이번 달 아직 월초인데 여기서 충분히 더 끌어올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끌어올릴 수도 있겠다. 이번 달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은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어제 외국인이 좀 들어왔죠. 오랜만에 쭉 팔다가 다시 들어온 부분이 있겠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외국 창구 매수로 찍혀있는 부분이고, 프로그램도 매수로 찍혀있는 상황을 봐서는 일단은 매수로 찍힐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아직 장 마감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남은 상황이라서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가능성은 좀 있겠다. 그리고 기관도 이런 식으로 쭉 계속해서 뜨문뜨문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글벳 제가 이제 밀어붙이는 거는 반려동물 정책주 이쪽으로 조금 길게 밀어붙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글벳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그냥 이글벳 홈페이지 들어가게 되면은 반려동물 메뉴 보게 되면은 별로 뭐가 없죠. 별로 뭐가 없어 보입니다. 별로 뭐가 없어 보이는데 반려동물 사업부 여기 아예 써져 있죠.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예 반려동물 홈페이지를 따로 만들어 놨어요. 이만큼 이렇게 사료, 고양이 사료도 있고 개 반려견도 있고 등등등, 약도 있고 여러 가지 건강식품이라든가 이제 반려동물용으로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엄청나죠?
그만큼 이제 이글벳에서 이런 반려동물과 관련해서 굉장히 좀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건 뭐 좀 며칠 지난 뉴스인데 1500만 펫심의 힘, 반려동물과 사랑에 빠진 대선 주자들. 그래서 이렇게 대선 주자들이 다 반려동물과 관련된 그런 좀 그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들 그런 표를 좀 얻기 위해서 약간 이런 정책들을 좀 보일 가능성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유권자가 아닌 반려동물도 내년 대선의 변수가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유력 대선 주자들이 최근 잇따라 애견 행보를 보이면서 이 같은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다. 그래서 이재명 경기지사는 개식용 및 반려동물 매매 제도 개선 이런 토론에 참여를 했고, 그래서 개 식용 금지 법률을 사회적 공론에 붙이고 논의할 때가 됐다. 이런 식으로 나온 얘기가 있겠고, 이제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는 이렇게 반려견 놀이터 찾아가고 동물권 개념 도입에 동의한다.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나오게 되는 부분이고, 정세균 전 국무총리도 이제 이렇게 K-펫페어에 참여를 했고, 이제 반려동물 산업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 동물병원 의료 수가제를 이제 정착시키고 반려동물 보험과 호텔 등을 활성화하겠다. 그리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도 이제 이런 SNS로 이런 식으로 이제 개와 고양이를 키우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고, 정책적인 부분은 따로 나온 부분은 없는데, 이제 홍준표 국민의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진돗개 사진 공개하고 반려동물 정책 패키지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17년도에. 그러니까 또다시 나오게 된다면 뭐 이거 그대로 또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는 부분으로 볼 수도 있겠죠. 이제 보통 이제 대선 주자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제 보통 갖고 있는 정책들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SNS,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렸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이런 식으로 종종 공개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부분에서 이제 뭐 이렇게 뭐 동물병원과 관련된 그런 진료비와 관련된 그런 부분도 있겠고, 동물보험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도 있겠고, 그냥 여러 가지로 그냥 반려동물과 관련된 그런 정책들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글벳과 같은 반려동물 용품, 뭐 사료라든가 의약품, 약품이라든가 뭐 반려동물 건강식품까지 뭐 등등등, 간식이라든가 굉장히 뭐 그런 부분에서 당연히 관련주로 당연히 뽑힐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책주로 계속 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현재 계속해서 추세는 안 무너지고 완만하게 진행되고 있죠. 완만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완만하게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고, 뭐 그냥 추세 상단쯤에 한번 맞았을 때 그냥 빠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추세 상단쯤에 맞아가지고 그냥 좀 조정 좀 받고 다시 여기서 또 반등 나와주게 되면서 또 이렇게 추세 따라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천천히. 그래서 이번에 이제 241선 넘겼던 것도 이때 지지를 또 해주고 조정받으면서 지지 또 확인을 해주고 다시 또 이렇게 반등이 올라와주는 모습, 이런 식으로 상승이 다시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요 9,000원대 부분 지금 요쪽에 이제 지금 지난번 ASF 터지게 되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터지게 되면서 요때 조금 물렸던 물량들 약간 소화되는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만 잘 통과가 된다면, 9,000원대만 잘 통과가 된다면은 여기 10,000원대까지도 갈 수가 있겠다. 한 9,800원, 10,000원 정도, 이 정도 이렇게 뚫게 되면은. 그래서 현재 굉장히 상승 추세 유지 잘 하고 있고, 이제 그 정책주로서의 모멘텀도 충분히 잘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 정책주로서 진짜 반려동물 관련주죠. 지금 반려동물 아예 홈페이지를 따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글벳 충분히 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있겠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5일선 좀 넘겨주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넘겨줘도 괜찮을 것 같고, 살짝 뭐 여기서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한 이 정도 선에서 8,800원 선에서 그냥 좀 지지를 해준다면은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그냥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여요. 자, 그래서 이글벳 이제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AP투자연구소 무료추천 종목 들어오시게 되면은 매일매일 단타 종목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어요. AP 테마주 검색기 모바일 버전, PC 버전 이렇게 출시를 했고, 이렇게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런 것들을 다 무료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글벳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